5011님이 어우, 연애 안 하는 제가 다 화나는군요. 완전 고민입니다, 고민. 네.
이거는 본인이 연애 안 하는 거에 대해서
아이고, 화날 만하지. 예.
아, 저 갑자기 근데 좋은 방법 생각났어요.
화를 내신 것 같고.
뭐?
진짜 어른처럼 대하는 거예요. 아예. 막, 아, 그러니까 막 그게, 아니, 그게 아니라 약간 막 지금 막 되게 유행하는 걸 얘기해서, 아, 맞다, 이런 거는 또 요즘 잘 모르시죠?
쟤 갑자기 왜 저래? <laughs> 이렇게 하면 어떡해. 예.
약간 이런 식으로 반대로.
아, 세대 차이로 확 느끼게?
네, 세대 차이를 계속 주는 거예요, 일부러.
오히려 줄임말 쓰고.
오히려. <laughs> 줄임말.
예. 줄임말 쓰고.
그게 뭐야?
<laughs> 막 그런 거 막. 그런 식으로.
아, 맞아. 누나는 모르겠구나.
막 이런 식으로.
모르지.
누나 모르겠구나.
뭐 이런 식으로.
약간 이런 식으로.
아, 근데 그거 되게 좀.
그렇겠다, 진짜.
오히려 괜찮겠는데 약간 조금 좀 당황스럽게 만드는 거죠.
예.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정도면 진짜로 조금 약간 뜨끔해. 예.
반대로, 누나들 왜 이렇게 늙었어요? 왜 이것도 몰라요?
맞아. 그러니까 재밌게 약간 좀 풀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계속 주면은, <laughs> 막 그런 식으로.
아이고, 아이고, 눈 봐, 눈 봐, 눈 봐, 눈 아래 봐. 막 이러고.
그러다 보면 만남의 횟수도 점점 줄겠네요.
맞아.
그럼 딱 좋네.
그 얘기를 듣기
맞네.
응.
싫으니까.
누나 이번에는 남진 콘서트 생겼는데 가실래요? 이렇게 하면서 약간 저희 어머니가 못 간다고 하셔가지고요.
남진.
<laughs> 아, 그 세대 아니신가요? 이렇게.
<laughs> 남진 콘서트.
디너쇼 이런 거 드리고.
그러니까 나이는